편지가 왔네. 이게 대체 뭐야? 뭐야, 여긴 어디야?
고마워, 초대에 응해줘서.
넌 누구야?
지금부터 신나게 즐겨보라고!
받아라!
뱀이다!
우와! 사람 살려!
야, 어떡하냐?
뱀이 구두리 쪽으로 가는데?
오지 마!
야, 이거 가짜 뱀이야. 그냥 장난감일 뿐이라고.
야, 뭐하는 짓이야?
왜 방해하고 그래? 한참 재밌었는데.
쓸데없는 장난은 이제 그만 쳐.
도와줘서 고마워, 재범아. 너 아니었으면 깜빡 속을 뻔했지 뭐야.
네가 겁쟁이처럼 보이니까 애들이 더 심하게 장난을 치는 거야. 두리 너도 놀림받는 게 싫으면 애들한테 겁쟁인 거 들키지 마.
어?
진짜 없어진 거래?
그렇다니까. 3반 애들 지금 완전 난리 났다잖아.
그게 무슨 소리야?
3반의 동현이가 오늘 결석했는데 애가 집에도 없고 학교에도 없고 다들 어디 갔는지 모른대.
근데 소문엔 얘가 귀신 초대장을 받고 나서 사라진 거라고 하더라고.
어? 귀신 초대장?
전에도 동현이처럼 갑자기 사라진 애들이 몇 명 있었는데 걔들도 다 귀신이 보낸 초대장을 받고 사라진 거라잖아.
귀신이 초대장을?
뭐 어떡할 거야? 벌써 3명째잖아.
어?
이제 남은 건 너하고 나 둘뿐이야.
거기에 내가 왜 들어가는데?
왜냐니? 너도 그때 분명 우리랑.
난 그때 일하고는 상관없어. 잘못한 건 너희들이라고.
뭐?
아니, 그래서 가은이는 아직도 못 깨어나고 있는 거야?
응. 이상한 게 의사 선생님 말로는 몸에 특별히 문제가 있는 건 아니래.
그럼 예언이랑 관련된 거 아닐까?
생각해보면 예언이 실행될 때마다 가은이 언니야가 꿈을 꿨다 하지 않았었나. 내라도 진작에 알아챘어야 했는데.
누나!
어? <laughs> 두리야, 학교 끝났어?
누나. 혹시 요즘 애들 사이에 돌고 있는 소문에 대해서 들은 거 있어?
무슨 소문?
우리 학교 애들 사이에 귀신 초대장을 받은 애들이 있다는 소문 말이야.
귀신 초대장?
응. 그 귀신의 초대장을 받은 애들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져버린대. 무서워.
구두리, 넌 아직도 그렇게 귀신을 무서워하냐? 앞으로 귀신이랑 싸울 땐 어떡하려고?
하여간에 귀신 나올라 치면 제일 먼저 나 살려라! 하는 하고 말이 참 많네.
뭐?
두리야, 초대장을 보내는 그 귀신은 자기 근거지에다 힘을 비축해두고 사람들을 막 끌어들이는 독한 녀석이래. 한번 잡혀가면 빠져나오기 억수로 힘드니까네. 니도 항상 조심하그래.
나도 잡혀가면 어떡하지? 아이, 설마 별일 없을 거야. 뭐야, 나한테 오는 건 아니겠지? 어떡해, 도움을 구해야겠어. 저기요, 잠시 뒤에 좀 숨을게요. 저 아저씨가... 아저씨 감사해요. 이제 괜찮아요.
환영합니다. 당신은 짜릿한 즐거움과 스릴이 넘치는 그곳 비명동산에 초대받으셨습니다.
뭐야?
아, 일어났구나. 이제야 축제를 시작할 수 있겠군.
축제라고?
아, 왜 그렇게 겁을 먹고 그래? 이제부터 스릴을 즐길 시간인데.
제가 대체 뭘 잘못했길래 이러시는 거예요? 해치지 마세요.
난 널 해치지 않아. 네가 용기 있는 아이라는 걸 증명하기만 한다면 말이야.
용기를 증명해야 한다고요?
그래, 너희가 나한테 했던 것처럼 말이지.
너희라고? 넌 설마?
그게 정말이야?
어?
어, 3반 애 중에 한 명이 또 없어졌대.
그럼 걔도 설마...
맞아, 귀신 초대장을 받았겠지.
어? 어? 재범아. 저기 재범아! 너 괜찮아?
어? 갑자기 나더러 괜찮냐니?
아니, 그게 아니라... 실은 나 어제 너랑 건주랑 얘기하는 거 들었거든.
뭐?
재범이, 너 혹시 귀신한테 쫓기고 있는 거 아니야? 있잖아. 이따가 학교 끝나고 잠깐 얘기 좀 할래? 실은 내가 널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을 알고 있거든.
아...